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쉬며 읽으며 쓰며라는 책과 함께 여러분과 아침을 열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경험했던 에피소드들을 중심으로 해서 아주 짧게 기록된 책인데요. 주제 하나씩 나누면서 이 아침에 하나님을 어떻게 묵상하고 또 기억하면서 살면 좋을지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사자의 그림자라고 하는 이야기인데요. 제가 늘 에피소드를 얘기할 때마다 조금 대표적으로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한 10년 정도 됐을 것 같아요. 제가 오래전에 한번 악몽을 꾼 적이 있었는데, 이제 침대에서 잠을 자고 있는데 이렇게 어슴푸레 눈을 떴는데 벽에 사자 그림자와 같은 검은 그림자가 있는 겁니다. 자세히 보진 않았지만 제 마음 가운데 아, 내가 또 가위에 눌리는구나 하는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벌써 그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그런데 잠깐 이렇게 누워 있다 보니까 그 내가 봤던 그림자가 뭐가 조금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실눈을 뜨고 두려운 마음에 자세히 보니까 그 사자 그림자의 그 꼬리가 잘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뭔가 좀 코믹하기도 하고, 그래서 용기를 내서 눈을 떠서 살펴보았더니 그 그림자는 사자 그림자가 아니고 제가 키우는 강아지의 <laughs> 꼬리였습니다. 강아지가 이렇게 침대 옆에 서 있었는데 마침 그날이 달빛이 굉장히 밝았어요. 근데 그 달빛에 이제 그림자가 진 것이 이렇게 커다랗게 보이니까 제가 지레 겁을 먹어서 아, 내가 오늘 또 악몽에 시달리겠구나라고 하는 두려움에 휩싸이게 됐습니다. 그리고 돌아 누워서 얼마나 킥킥거리면서 웃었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때 제 마음 가운데 하나의 깨달음을 얻었어요. 아, 사탄의 궤계가 바로 이러할 수 있겠구나. 그저 꼬리 달린 강아지의 그림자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얼마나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그것을 대하면 여지없이 그것은 사자와 같은 형상을 가지고 나를 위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탄의 힘도 강하죠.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훨씬 더 강하십니다. 그거를 우리가 기억한다면 이 세상을 살면서 오는 두려움들을 조금 이겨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책에는 이제 그 짧은 에피소드가 있고 그 다음에 질문들이 있어요. 그 중에 좀 의미 있는 질문을 한번 본다면, 지금 나를 가장 두렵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 혹은 상황? 어떤 대상? 과장된 부분은 없는지, 나는 정말 그것을 두려워할 만큼의 실체를 가지고 두려워하는 것인지, 아니면 그저 마음으로 지레 겁을 먹은 것인지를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호수아 1장 말씀에 우리 아주 잘 아는 말씀인데요. 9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어떠세요? 어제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오늘은 함께 하지 않으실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전에 힘든 일을 이겨가게 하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은 함께하지 않으실까요? 그럴 일이 없죠. 하나님 변함이 없으시니까요. 그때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과 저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키고 또 지켜주실 능력이 있다는 거 믿으시고요. 오늘 하루 담대하게 두려움을 물리치시고 두려운 무언가 공포의 대상이 올 때 눈을 똑바로 뜨고 그걸 바라본다면 아, 아무것도 아니야. 꼬리 잘린 강아지에 불과해. 과장된 모든 것을 내려놓고 더 능력 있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기도를 하실 거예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이런 상황 피하게 해주세요, 저런 상황 피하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보다는 오늘 저희가 살펴봤던 그 짧은 에피소드를 통하여서 오늘의 하나의 중심을 잡고 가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 가운데 당장 오늘만이 아니라 혹은 내 일평생도록 요즘 한 시즌을 지나면서 두려운 게 있다면 하나님 그 실체를 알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걸 명확히 보게 해주세요. 그리고 더 명확히 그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아무것도 아니야. 이길 수 있어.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셨어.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라고. 왜냐하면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할 것이기 때문에 그 약속을 믿고 오늘도 힘차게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축복하고 여러분을 위하여서 기도하겠습니다. 힘내십시오.